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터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는 시세가 끝난 것이 아닌가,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이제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고요. 신규 진입하려던 분들도 정말 갈등하실 만한 그런 구간에 진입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삼월간 너무 과열되어 있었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알에스아이 수치가 팔십이 넘어가면 과열 구간인데 시바이누 코인은 백을 넘어섰었고요. 자, 그래서 overheating에 따른 그런 조정이 나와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칠십이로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한번 흐름을 탈 수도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고요. 시바이누 기사에서도 분석가가 시바이누 최고가 경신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만, 조정만 잘 넘어가게 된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굉장히 주목할 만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 개발자이죠. 자, 사이토시 쿠사마는 시바이누 코인 인공지능 에이아이 사라를 도입한다는 소식을 소개를 했고요. 다시 한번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난리가 났습니다. 이 사라라고 하는 인공지능은요, 지금 시바이누 생태계 내의 다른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위해서 도입이 되었고요. 사라는 이미 이백칠 개 그룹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 무려 십이만 명이 넘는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에이아이입니다. 배드 아이디어 에이아이에 의해서 개발이 된 에이아이고요. 대화 생성형 에이아이인데 이런 에이아이의 도입은 시바이누 커뮤니티 참여도를 증가시키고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를 통해서 시바이누 홀더들의 커뮤니티 연대감 또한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지금 다른 코인들보다 이 시바이누가 이런 부분에서의 개선에 속도감을 굉장히 크게 높이고 있죠. 이 홀더들과 시바이누 커뮤니티 간의 관계성을 개선하는 그런 업체는 생각보다 없었기도 하고요. 사실상 이런 부분은 시바이누 팀이 전 세계 원탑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내 말씀 하나 전달드리고 바로 종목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바이누 차트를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최대로 터지고 강력한 빔이 나온 후에 주봉상으로 이렇게 단봉이 나오고 있죠. 제가 차트를 분석해드리면서 중요하게 보는 것 중 하나가 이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이렇게 최대로 터진 시점에서 일반적으로 고점이 형성되기는 합니다. 자, 분명히 이제는 조정 구간으로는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조정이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여기 알에스아이 지표가 보이시죠?
이 알에스아이 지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종목의 저점을 잡을 때나 종목의 고점을 파악할 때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주봉 알에스아이 지표상 삼십육이 나올 때 저점이 형성되고 있고, 자, 주봉상 구십오가 나올 때 고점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정이 좀 나오면서 팔십팔까지 떨어졌다가 구십이까지 좀 올라온 상황이고요. 어쨌든 팔십이 넘는 경우 과열권에 해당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과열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일봉상 알에스아이 수치는 과열권을 벗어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진입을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떨어졌죠. 자, 이때랑 비교한다면 거의 열 배 넘게 떨어졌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떨어진 시점부터 오히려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저점에서 매수 맥점의 시그널이 나오는지 지켜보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중요한 것은 이 삼월 오일과 삼월 칠일에 저점을 깨지 않는 것이 되겠고요. 자, 다시 한번 이 가격대 부근에서 맥점 시그널을 만들어주는 경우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잘 모니터링 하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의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이 종목이 올라갈 때는 항상 바닥을 높여주면서 올라가죠. 반대로 내려갈 때는 저점을 항상 크게 무너뜨리면서 내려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말씀드린 이 가격대 부근에서 종목의 움직임을 잘 보시면 되겠고요. 저 밑에서 잡으신 분들께서는 좀 더 보유하시면서 지켜보셔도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분명히 어느 시점에서 매수 타점이 되는지 항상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